진짜 맛있어요. 아, 와, 저기.
벨라게 산다.
안녕하세요. 벨라게 산다의 벨라입니다. 여기는 지금 강원도 양양에 있는 월든캠프 캠핑장입니다. 간단하게 뭐 정말 라면 정도만 끓여 먹을 것만 준비를 해왔거든요. 그래도 생각보다는 짐이 조금 있는데요. 오크돔 M 텐트 준비했고요. 미니멀 세팅에서 가장 포인트를 준 점이 테이블이에요. 그리고 잡동사니를 보관할 수 있는 토르 박스 하나, 그리고 shelf 컨테이너 하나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세팅한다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지금 거의 해가 다 졌는데요. 여기 캠핑장은 오픈한 지 이제 불과 한 달 정도 된 캠핑장이에요. 원래 강원도 양양에 월든캠프 캠핑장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전을 하면서 새롭게 리뉴얼해서 오픈을 했습니다. 장소가 그렇게 큰 캠핑장은 아니고요. 캠퍼분들이 워낙 오픈을 좀 빨리 해달라 해달라 요청이 많으셔가지고 지금 아직 뭐 나무 같은 것도 다 심지를 못하셨다고 하는데 주변에 나무랑 이렇게 산으로 좀 둘러싸여져 있어가지고 지금 뭐 계절이 그래서 그런지 너무너무 시원하고 경치도 너무 좋습니다. 저기 하늘에 노을이 은은하게 지는 게 너무 예쁘네요.
이제 절대 차
여기는 약간 자기 우리 최근에 봤던 영화 그 뭐지 이름? 밀수. 밀수의 느낌이 나는 곳이다.
이런 데는 어떤 거 조심해.
항구다 항구. 우와. 봐봐. 빡짝장.
빡짝장.
거의.
빡빡짝?
응,
빡짝장. 이게 빡짝장이야.
빡빡장, 빡빡장.
<laughs> 빡짝장.
가미야 먹어봐.
맛있겠다. 생선조림도 진짜 맛있겠다, 그치?
가미 생선 좀 먹어.
얘랑 얘가 메인.
미역국 맛있네.
응, 납땜하고 열기하고 있어.
나물 넣고 비벼 먹으면.
응? 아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
빡빡장.
맛있는 고기만 있다. 아재미하고 열기 뻘 열기.
빡짝장은 조금 짜니까 조금만 일단은 넣어 보시고 그다음에 간 보시면서 더 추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보면 되게 슴슴한 것 같잖아요. 간이 딱 맞습니다.
아, 뜨거워. 알아. 야.
어? 넣어준 거야? <laughs> 아빠가 엄마 생선 넣어줬어. <laughs> 카메라 앞이라 그런가?
우리 7시 원래 했잖아. 7시 전에 끝났다.
지금 이제 7시인데 여기 오는데 한 10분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은데 들어왔었을 때 저희는 대기가 없었어요. 근데 저희 뒤부터 계속 대기.
대기 대기 대기.
생각보다 음식은 빨리 나옵니다. 지금 6시 59분이거든요. 끝났습니다. 안겨 있어? 예, 너무 얘 깜깜하게 자크 해놓은 거.
그건 아닌 거고. 그 형의 호칭은 동생들한테 형 그냥 편하게 하려고
오오오. 그래, 저거는 발을
다리 본 거 아니야?
죄송한데 몇 대 몇이에요? 0대 0이요 아직.
왜 누워있어?
골 넣었어요?
1대0 네. Good morning. 아침밥 먹으러 왔습니다. 그런데 문을 닫았습니다. 허허. 어디 가야 돼?
찾아봐야지.
타미야 김치찌개 먹으면 안 돼? 그러면은 가위바위보. 엄마 김치찌개, 너 청국장, 아빠 쌀국수.
어?
아니, 난 아무거나.
왜 나 청국장이야? 왜 나 청국장이야?
어? 아니 이기는 사람 먹는 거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오예! 이겼다!
예, 이겼다.
<laughs> 김치찌개 go go.
연거 같은데?
엄마가 김치 매운 거 이렇게 해줄게.
연거 아닌가?
열었나?
이제 열었다.
<laughs> 되게 이국적이다.
어?
니스.
뭐라고?
<laughs> 니스에 있는 그런 분위기. view, 이 딱 여기 창밖에 딱.
뉴스가 뭐야? 뉴스 가보지도 않았으면서 맨날 그래.
야, 인터넷이 요즘 얼마나 잘 돼 있는데 그 인터넷 보면 다 가본 거지 그게. 어? <laughs>
와, 해장.
이건 무슨 해장 파스타?
맵다.
매워?
그렇지.
다 토업이.
고추 싫어.
우와. 우와.
계란 맛있다.
계란 진짜 부드럽다.
그거 맛있어.
엄마 한번 먹어봐. 진짜 맛있어. 초콜릿 맛이 확 들어와. 그지? 커피 너무 맛있다. 웰컴.
한번 앉아보자.
여구나. 아, 여기가 서피비치구나. 아. 와. 그것도 이쁘다. 이것도 이쁘다.
48,000원?
동남아 온 것 같다. <laughs>
일부러 그런 분위기를 만들었대. 여기서도 사진 포인트 있네.
아, 그래?
저기만 사람들 찍던데 여기서
그러게. 우리도 여기서 찍어야 돼.
줄 서 있네.
나 이거.
그만해. 이것 봐.
주차장 꽉 막혔네.
가서 나가서 일로 일.
차 댈 데가 없대.
여기 차 갖고 올라올 수 있는데 양옆에 차가 너무 많이 대놔서 지금 앞에 다 막혔어. 그 부산의 용궁사랑 비슷할 것 같아, 위치가.
응, 그렇다. 그렇네.
멋지다. 와, 저기 작은 해수욕장도 있다.
우와.
그치? 와, 바다 색깔 봐봐, 타미야.
할머니 절대. 우와.
와,
이거 아니네.
와, 물 맑은 것 봐. 너무 좋다. 대만에도 이렇게 분화구 같이 비슷하게 바위로 되어 있는데 유명한 곳 있잖아요. 거기랑 비슷해요. 와, 우리나라에 이런 데가 있는지 정말 몰랐습니다.
천원단지가 되게
와, 양양이 젊은 분들한테 요즘 핫한 곳이잖아요. 근데 가족여행으로 너무 구경할 곳도 많고 너무 좋은 곳인 것 같아요. 뭐야, 물고기가 많아?
연어가 숭어가.
<laughs> 여기 뭐야?
많은 정도가 아니고 물보다 막 고기가 더 많다.
여기는 뭐야? 우와. 뭐 여기 양식장 같이 <laughs> 진짜 물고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와, 깜짝 놀랐어요. 와, 난 연못에 이렇게 물고기가 많은 거는 봤는데 바닷가에 이렇게 물고기가 밥 먹으려고 많은 거 처음 봐요. 여기는 갈매기 때 개모임한다. <laughs>
갈매기들은 빠져라!
밖에 춥겠지?
응. 안에 가자.
양양하다.
이게 다 젖었다.
너네?
숯불에서 먹자.
꼴항정살 2인분이랑 대패 삼겹살 2인분 시켰는데요. 요거는 꼴항정살입니다. 저번에 저희가 우중 캠핑 때도 꼴항정살 먹었거든요. 그때보다는 훨씬 맛있습니다.
바로 줄거리 없다.
요거.
그 살고기가.
다 삼겹살이지.
고기가.
맛있지?
아빠 나 고기 더 줘.
어, 구워서 줄게.
와, 된장이 환상이네.
조금만.
진짜 맛있어요. 와, 이 꼴항정살의 느끼함을 확 잡아주는 것 같아요.
엄마가, 응? 사장님 해갖고 다 드시고.
하나만.
된장이 좀 짜네.
쌍따봉. 또 올게. 안녕. 시그니처 메뉴라고 시켰는데요. 딸기 우유 라떼? 안에 패션 후르츠가 들어있어요.
짠!
네?
두 번 바뀐 게 이거야.
밤톨 같다, 밤톨. 만두. 양양에서 보내는 이틀째 저녁입니다. 캠핑과 여행을 플러스한 이번 캠여 <laughs> 너무너무 재밌었고요. 저는 양양의 이 동해 바다가 이렇게 맑은 줄 몰랐었거든요. 너무너무 예뻤고 너무너무 힐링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잠은 이렇게 텐트에서 자고 그리고 여행도 하면서 너무너무 새로웠던 시간이고요. 앞으로 종종 캠핑이 조금 힘들 때 이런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
그러니까 욕하는 줄 알았어. 깜짝.